안녕하세요. 오늘은 평택 포승 오션센트럴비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평택 부동산이 수요자들의 높은 관심을 얻은 가운데 높은 미래가치가 전망되면서 부동산 가격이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평택시 포승읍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바로 알아보시죠.
포승이지구, 평택항만 배후단지, 평택자동차 클러스터 개발 등에 따른 수혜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평택시는 이종 항만배후단지 부지의 문화, 관광, 숙박, 공동주택 등을 갖춘 도심을 조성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약 6,924억 원을 들여 6년 동안 의료시설, 복합스포츠센터, 재난안전체험관, 호텔과 리조트, 상업시설, 학교, 평택시 홍보관과 해양박물관, 광장체육공원 등을 설립할 계획입니다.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 사업도 본격화됐습니다. 이는 평택호 주변 부지를 개발해 관광호텔, 생태체험관, 수상레포츠센터 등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포승지구에는 대규모의 평택자동차 클러스터 사업이 추진 중이며 현덕지구에는 미래 핵심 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 수소복합지구 사업이 추진되고 있어 이들 개발이 완료되면 지속적인 인구 유입도 기대됩니다. 차별화된 설계도 적용됐습니다. 제조형 지식산업센터에는 건물 외부에서 화물 엘리베이터를 통하지 않고 내부로 화물 차량이 직접 진입할 수 있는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사무실 앞까지 주차가 가능해 작업 동선을 최소화하고 하역 시간을 단축시키는 door to door 시스템 적용과 기존 지식산업센터 대비 높은 층고로 설계해 공간 활용도와 개방감도 확보했습니다. 아울러 근무자의 업무 효율성 및 편의성 향상을 높이기 위해 사물인터넷 오피스 시스템을 제공하고 단지 안에는 공용회의실과 테라스가든, 스카이라운지, 중앙수변공원 등 다수의 휴게 공간도 갖춰질 예정입니다.
평택 포승 오션센트럴비즈는 초고층 지식산업센터로 지역 내 랜드마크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평택의 부동산을 알아보시는 분이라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꼭 한번 알아보세요.